있어야 됐어.
어.
이건 몰라나? 응? 이런 거 그냥 나물 볶아놓을까? 저기에서 언니야?
뭐.
처제, 뭔데 그게? 그게 뭐야?
몰라 이게 뭔가.
시래기야?
열무시래기가 있더라고. 이거
열무 시래기?
된장찌개에다 넣으려고 그랬나?
버리지 마, 그거. 그러면.
시래기.
버리지 마. 보자, 한번. 그거 한번 보자. 야.
뭐 올려놓은 것 같은데.
버리지 마.
열무시래. 깻잎인가? 깻잎인가?
응, 그런 것 같아. 모르겠네. 모르겠네.
안 그러면 이거 조금 저기 해가지고 볶게 그냥.
형부 저 밖에 안 나갈래? 밖에?
밖에? 나가야지, 또. <laughs> 찍으면서 나가야지.
여기는 꾸질하니까 안 찍어도 되고 저기 놀이터.
사람만 찍으면 되지, 뭐. 큰 처제, 한번 쳐다봐.
아, 싫어.
아, 쳐다봐. 한번 보자.
아, 싫어.
얼굴 한번 보자. <laughs> 늙었나, 이제?
어, 늙었어.
봐봐. 고개 돌려봐야지.
아, 늙었다니까.
그래야지. 괜찮네, 뭐 아직.
참.
탱탱하네, 뭐 아직. 작은 처제. 아니, 작은 처제.
아우 됐어.
봐봐. 어, 역시. 젊은이까지 예쁘구만, 아직.
그거 오늘 아침에 약 뿌렸는데 뻗지 말아도 되는데 저거 안마당에 풀 오늘 아침에 약 뿌렸는데 그래서 내가 소졌다고 어디다 놨나 그렇게 놓치야지.
뭐?
소져.
이런 건 냉동실에다 넣어놔.
어디다가 놔.
이건 뭐야? 쑥이야 뭐야?
어떤
이런 거.
술 정도 내가 다 공장에다 넣어놨어. 이 전자레인지 사다 이렇게 넣어놓고 안 말렸으니 하면서 손으로 어디다 놨어.
그러니 음식점에 돌솥밥하고 막 그러더라고. 이거 내가 손목 이거 하나 들으니까 손목이 휘청거리네.
무겁지?
돌솥 단지.
와.
귀여워. 아이고.
새우젓하고 우동하고 산 거 어디다 놨대야 우리가 바깥 냉장고에 있나? 그리고 마늘장.
아유, 풀약 먹어서 숨을 잘 안 뺏고 칼 내야지. 풀약 안 먹어서.
<laughs> 동서. <laughs> 들이대. <laughs> 들이대 오자마자. 어? 개가 있네.
개 오늘 있잖아.
어, 그래?
아, 개가, 아, 풀어놨구나. 저기 거, 오래된 것 같은데, 개지? 개 다 안 먹은지?
개?
나 이거 안 먹으니까 물 먹고
풀어놨어. 아주 개들이 엄청 좋다더라고 철 깎아서 내보니까.
아.
그래서 끌어놨어, 잡고서.
예, 예. 사라졌어요.
아이고, 아이고.
장미꽃이 예쁘네 아주.
예?
장미꽃이 예뻐요. 장미꽃.
아.
어.
아이고, 요새 많이 시그러졌어. 아주 이뻤었는데.
그래도 예쁘네 아직.
괜찮아, 그런 거.
뭐야 이게?